네, 안녕하세요. 리뷰톡톡의 미쿠니스튜디오입니다.
리뷰톡톡.
네, 어, 오늘은 후지필름 티피존 목동점이죠. 크로스포인트 매점에 다녀왔습니다. 어, 원래 목적은 이제 엑스 프로 투를 빌려서 어, 대여를 한 후에 여러가지 체험하고 또 좀 더 자세히 리뷰를 해보고자 이제 대여를 하려고 갔었는데요. 미루고 미루다가 갔는데 마침 티피존에 이제 오늘부터 X-H1 제품이 대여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입고됐다고 해가지고 저한테 에이치 원을 네, 추천해 주셔서 대여해 왔습니다. 네, 먼저 바디부터 꺼내겠습니다. 네, 그 외에는 배터리 충전기여서 네, 따로 꺼내진 않을게요. 어, 저는 후지필름 엑스티 텐, 엑스티 원, 그리고 티 트웬티, 그 다음에 티 투 이렇게 사용했었고요. 대여로는 프로 원을 사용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후지필름을 굉장히 좋아하고, 아, 그리고 에이 쓰리도 사용했었네요.
그러면 제가 야외에서 촬영한 어, 사진이나 영상들 샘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진은 오랫동안 이제 후지 미러리스를 사용하는 입장에서는 큰 차이점 없이 좋았어요. 정말 좋았고 후지만의 분위기를 잘 담아주는 것 같아요. 네. 기기적인 측면에서는 좀 편해진 부분은 그립 부분이 굉장히 편해졌고 셔터도 굉장히 커서 뭐 네, 괜찮네요. 괜찮고, 그리고 이번에 탑재가 된 손떨림 보정은 네, 최고입니다. 아쉬움이 없다고 하면은 거짓말인데요. 어, 에이에프씨 모드 있어서 뭐 엑스티 투나 티 트웬티에 있었던 조금의 불편함들, 네. 근데 뭐 커스텀 설정하면은 굉장히 또 마음에 드는 에이에프를 또 보여줘서 그 부분은 단점은 단점인데 조금 덜 단점입니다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어, 최신 제품이기 때문에 포케이에 육십 피가 있었으면 어, 어땠을까? 네. 어, 파나소닉 지 파이브 같은 경우는 포케이 육십 피가 있는데 가격은 비슷하거든요. 네. 근데 영상만 만약에 보고 온다면 어떨, 어, 어느 쪽을 선택할지 좀 고민을 할 것 같아요. 포케이 육십 피냐 동일한 가격에 포케이 삼십 피냐. 뭐 물론 화질, 후지는 화질 굉장히 좋고 또 이미지 센서가 좀 더 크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장점은 분명히 있겠죠. 네. 후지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뭐 말할 것도 없이 색감이죠. 색감과 그리고 아날로그적인 기기 디자인, 네. 조작하는 데 있어서도 좀 더 사진 찍는 맛이 확실히 있어서, 어, 굉장히 저는 좋아합니다. 네. 많은 분들께서 후지에 대해서 아셨으면 좋겠네요, 개인적으로는.
네, 이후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, 네, 앞으로도 다양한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